여러분의 심장을 쥐고 흔들 대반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JTBC의 인기 프로그램 이혼숙려 캠프가 돌아왔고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고 충격적인 부부의 사연이 공개됩니다. 바로 오늘 그 주인공들은 과연 위기의 순간을 넘길 수 있을까요? 이 부부는 다른 부부들과는 차원이 다른 정말 충격적인 사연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편의 드라마처럼 전개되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전개가 펼쳐집니다. 이혼숙려캠프 11기 두 번째 부부의 갈등. 이 프로그램의 특징은 말 그대로 이혼을 고민하는 부부들이 한자리에 모여 캠프를 진행하며 그들의 갈등을 해결하려는 과정입니다. 그곳에서 호랑이 상담가 이호선은 부부 각자의 문제를 냉철하게 분석하고 그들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호선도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면서 그의 평정심마저 시험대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 부부의 갈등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강렬합니다.